안녕하십니까, 임정수 목사입니다. 10분 데이트, 예, 오늘의 또 주인공, 여러분들 매주 이거 시작할 때마다 궁금하실 텐데, 또 귀한 분 오셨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춘서 집사님 나와주세요.
예.
예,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마이크 잘 다셨네. 반갑습니다. 마스크를 잠깐 보셔도, 예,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laughs> 그래요, 우리, 예, 카메라 보고 우리 교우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모두 안녕하십니까? 마스크 너머로 다정한 눈빛으로 늘 인사해 주시고 다정한 말씀 건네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절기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늘 성숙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뭐 말씀을 잘 준비하셨네. <laughs> 우리 10분 데이트 오늘도 10분을 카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10분 데이트 그동안 영상을 좀 보셨나요?
예, 가끔씩 봅니다.
가끔씩.
예.
<laughs> 다는 못 보셨고.
<laughs> 다는 못 봤습니다.
<laughs> 소감이 좀 어떠세요?
늘 본의 성도님들하고 또 장로님들, 집사님들 나와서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참 신앙의 모습을 제 신앙의 모습과 비교하면서 늘 느끼고 또 하나님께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이렇게 좀 감동적인 것도 있고, 도전이 되는 것도 있고, 예, 재밌는 것도 있고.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래요. 우리 그 집사님, 제가 이 질문은 이제 꼭 드려요. 우리 다른 분들도 아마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 언제부터 이렇게 오셔서 신앙생활을 했는지.
예.
예.
저는 교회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질 않습니다. 2010년에 교회에 등록을 하고 2011년 12월 첫 주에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10년 정도 되는데 계기는 우리 집사람의 무언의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우리 가족들 중에는 가장 늦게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요.
아, 아,
형제들, 친척들, 특히 사촌들이 또 교회에 또 제일 먼저 시작 다니게 되었고 그 영향으로 우리 또 가족들이 다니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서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이고, 왜 이렇게 끈질기게 안 나오신 이유는 뭐예요?
그 이유는 이제 제가 집안의 종손이었습니다.
<laughs>
종손인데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제가 집안을 또 책임지고 또 나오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기 사실 어려웠습니다.
아하,
그런데 결정적인 계기가 집사람이 권사 임직을 하면서 그다음에 그때 교회에서 권사 남편 대한 문제가 좀 제기되었던가 봐요.
아하,
그래서 집사람 눈빛이 좀 이상해서 한번 나가보자 해서 한번 나왔던 걸음이 두 번, 세 번 지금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그래요. 그러다가 안수집사까지 되시고, 예, 하여튼 또 귀하게 지금도 얼마나 많은 또 일을 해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우리 권사님이 또 그렇게 한평생 기도하셨을 텐데, 예, 그 꿈이 이렇게 권사 임직되면서 또 이루어졌군요.
아이고. 예, 맞습니다. 예.
예, 아이고. 그래요. 우리 그러면 이제 10여 년 이렇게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이제 최근에 이렇게 좀 나와서 신앙생활 하셨는데, 그 이전과 교회 다니기 이전과 교회 다닌 이후에 자기의 모습을 한번 이렇게 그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 같으세요?
가장 큰 변화는 제 삶의 우선순위가 좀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 전에 중요시했던 것들이 지금은 교회 나오고 난 이후로는 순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제 새벽에도 일어나서 새벽 기도도 나올 수도 있게 되었고, 또 교회에서 하는 각종 행사에 가급적이면 적극 참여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 나머지 것들은 순서가 전부 뒤쪽으로 밀리고, 심지어는 우리 집안의 행사도 일요일은 하던 것을 전부 토요일로 전환을 시켜서 일요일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이와 같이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좀 바뀌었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가 되겠습니다.
아, 네, 네.
예.
아이고, 그래요.
예.
굉장히 큰 변화죠.
예.
예, 대단하시네. 한평생 사셨다가 그걸 완전히 지금 뭐 새벽 예배도 매일 거의 하루도 안 빠지시고 매일 다 나오시는데, 우리 집사님은 한평생 선생님으로 교육자로, 예, 사셨잖아요.
예. 예.
그리고 작년이죠?
예.
예, 작년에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 예, 그 뭐랄까요? 소회라 그럴까요? 예, 돌이켜보면 어떠셨어요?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이 시간들을 돌이켜보면 교직의 40년이라는 긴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제가 오는데 함께 길을 걸었고 옆에서 격려해 준 많은 분들의 그 도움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도움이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나 감사함으로 다가와요. 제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했던 그런 따뜻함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그래 마음 먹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그래요.
예.
그것을 이렇게 좀 늘 베푸시는 그런 마음으로 사시겠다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도 우리 온세대 교육목회 연구원에서 우리 요셉 아이들 10명을 잘 이렇게 또 수학을 이렇게 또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 예.
이제 은퇴해서 좀 쉴 법도 한데 이렇게 도와주셔서 일단은 감사드리고 <laughs> 아이들 가르치니까 좀 어떠세요?
아유, 아닙니다. 예, 하여튼 아이들을 대하는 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예.
제가 하는 일이 있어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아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사실 두렵기도 한데 오랫동안 몸에 밴 습관이 잘 고쳐지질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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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이들하고 저하고 세대차가 많이 나니까 그 세대차 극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지금 아이들은 제가 가르칠 때 아이들과 달라서 개성이 너무나 뚜렷하고 자기 주장이 강해서 순종하는 모습보다는 좀 튀어나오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열심히 따라주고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면은 그 아이들이 오히려 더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더 힘을 내기도 하고 지금 아이들과 함께 섞이면서 저도 아이가 되어가는 그런 기분입니다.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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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같이 뭐 웃기도 하고 떠들기도 하고 성도 내보기도 하고 칭찬도 하고 이러다 보면 40분, 50분이 금방 지나가고 해서 지금 나름대로 뭐 보람을 느끼고 하고 있는데 아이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그렇게 가르쳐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음, 음. 선생님 자리가 항상 그렇죠. 이 아이들이 또, 예, 다른 것들도 이렇게 또 지켜보고 있고 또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 우리 애들 어떻게 희망이 좀 있어요? 공부가 어때요? 좀.
처음보다는 지금 제가 아이들에게 내주는 문제들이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보다는 교과서에 없는 수학에서 우리 생활에서 재미있게 다가갈 수 있는 문제들을 중심으로 제시하는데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있는가 반면에 거기에서 또 크게 성취감을 얻는 아이들이 몇몇이 보여요.
음, 음, 네, 음, 음,
그걸 바라보면 저도 기운이 나고 그렇게 해서 문제는 많이 내지 않습니다.
네, 네,
하루에 하나 아니면 두 문제를 가지고 좀 깊이 있게 생각해보고 또 새로운 문제라서 아이들이 도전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음, 음, 그래요. 예.
제가 자꾸 힘이 붙이는 느낌이 드는데 <laughs> 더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 저도 아이들 공부하는 모습 옆에서 이렇게 잠깐씩 보면서, 예, 우리 아이들이 단순히 뭐 공부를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꿈을 가지고 창의력 있게 이 시대를 어떻게 잘 이끌어 나가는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또 잘 이끌어 주셨으면 하여튼 뭐 좋겠습니다.
예,
너무 수고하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또 보니까 우리 집사님 지난 5월부터 우리가 가정예배를 쭉 했는데 가정예배를 한 번도 안 빠지고 지금 두 번째 상도 타시고 뭐 상이 아니라 이렇게 선물도 받으시고 지금까지 하고 계신데 가정예배 드리니까 좀 어떤 변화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집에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첫째 변화는 저들 가정 예배는 주로 이제 처음 찬송하고 나면은 말씀 묵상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처음에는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집사람하고 이제 묵상을 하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음, 음,
시간을 좀 길게 어떻게 할 수 없을까 하다가 그다음부터는 나름대로 이제 구약 말씀을 듣고 구약 말씀이 신약에 또 어떻게 또 이것이 또 이어지는지 그 신약 말씀을 가지고 우리 생활에 또 어떻게 현재 우리 삶의 모습을 반성하면서 같이 다짐을 하는 그 시간이 되어서 지금은 좀 묵상하는데 큰 어려움이 조금 줄어들었다고 할까요?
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둘이서 이제 성경 말씀을 가지고 대화하는 시간을 조금 늘려가는 그 재미가 있습니다.
네. 아이고, 우리가 이제 나눠주는 그 가정예배 순서지를 가지고 두 분이서 영상도 좀 보시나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유튜브 가이드도?
예, 예, 영상도 봐가면서 그렇게 합니다.
예. 네, 네. 아이고, 아주 모범적이십니다.
아니, 아니.
역시 우리 교장 선생님답게 <laughs> 모범적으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한 가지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이제 은퇴하셔서 이제 학교는 이제 떠나셨지만 이제 신앙생활 하시면서 만약에 꿈이 있으시다면, 어떤 비전, 꿈과 비전.
네.
예.
비전은 크게는 그렇게 답지를 못하고요. 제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면 부끄러움이 많았는데 앞으로는 이제 다른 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나중에 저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저런 삶도 괜찮구나 하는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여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괜찮구나 정도가 아니라 정말 닮고 싶다. 정말 본받고 싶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유, 아닙니다.
지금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시간이 이제 13초, 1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이것도 또 공통 질문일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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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하는 찬송가나 복음성가 18번. 예.
490, 찬송가 491장.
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연에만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 야, 제가 끼어들 틈이 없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노래를 너무, 뭐, 우리 자타가 공인하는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테너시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예, 베이스.
아, 목소리가 너무, 야, 멋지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이 영상은 이제 영원히 잘 간직하시는 걸로. <laughs> 그래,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뭐, 10분 금방 하죠?
예, 근데 많이 뭐 떨고 이래서 중간중간 좀 끊기고 해서 좀 들으시기에 보시기에 조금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laughs>
끊긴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카메라 보시면서 우리 대도교회 화이팅 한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대도교회 화이팅!
네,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